차굴러가유 60초 이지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는요, 독일 3사의 프리미엄 대표 세단 바로 A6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16년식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차량이고요. 어느 정도 DPF 클리닝과 예열 플러그가 교체가 돼 있기 때문에 잔고장 걱정 또한 덜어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차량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10만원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는 검정색 바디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헤드라이트와 이 범퍼 자체가 교체가 돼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일단 외관 관리 상태랑 실내 관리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뒤쪽 모습 또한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면서 대로등과 이 범퍼와 이 마우라 듀얼 머플러로 바뀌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기판 관리 상태도 경고등이 한 개 없는 아주 깔끔한 계기판 관리 상태에 안쪽은 슈퍼비전 계기판이기 때문에 시인성도 너무나도 뚜렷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실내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모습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 핸들 쪽에도 해짐 현상 하나 없고요. 핸들 쪽에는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시트 어디 하나 갈라진 구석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후석 또한 주름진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적인 측면 보셨을 때 후방 카메라, 주차라인 표시선까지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고, 내비게이션도 있긴 한데 솔직히 내비게이션은 조금 쓰기는 불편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프리미엄 등급답게 당연히 양쪽 통풍 시트 3단계와 열선 시트 3단계, full auto 에어컨 기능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게다가 버튼 시동키와 DIS jog 셔틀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장치 핸들 뒤편으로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후석에도 3단계 열선 시트와 full auto 에어컨 있기 때문에 추운 날이든 더운 날이든 덥다 춥다 할 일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성능 기록부 한번 보셨을 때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중고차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 또한 철저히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 오늘 1390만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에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고 어느 정도 관리까지 들어간 아우디 A6 프리미엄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